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티비입니다. 아, 오늘 뭐 날씨 너무 좋습니다. 하늘이 좀 파랗고 너무 쾌청하고 너무 좋은데요. 오늘 또 여러분들 항상 희망을 갖고 화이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새만금 화이팅하고 있죠. 새만금이 정말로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오늘은 기업 설문조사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기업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기업들이 새만금을 정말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인프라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접근성이 용이해지고 또 기업들의 어떤 세금 감면 효과로 인해서 더욱더 새만금에 투자하고 싶은 기업들이 늘어나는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는데요. 자, 그러한 분위기가 바로 결국에는 실질적으로 새만금으로 기업들의 유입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있는데요. 전화번호에 새만금하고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새만금에 대한 실시간 여러분들 뉴스를 어, 접하고 있고요. 거기에 전문가 코멘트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으면서 어, 새만금에 대한 비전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게끔 어, 저희가 여러분들 어, 텔레방 링크를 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오픈 카카오 채팅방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새만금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어, 토지에 대한 간단한 권리 분석 또는 매도 또는 매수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오픈 카카오 채팅방을 활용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자, 국내 팔십일 점 오 퍼센트가 새만금에 투자하고 싶다라는 어떤, 어, 기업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이 정도라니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라고 하면 기업들한테 물어본 겁니다. 아, 설문조사를 한 건데 그 중에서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무려 새만금에 투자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니 정말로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자, 자, 그런데 많은 기업들이요, 우리나라의 어떤 투자 환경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사십 퍼센트 좀 넘어가는 정도 수치에 우리나라에 투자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떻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새만금에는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고 싶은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월등한 어떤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다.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은 새만금 투자 환경과 뿐만 아니라 새만금 투자를 하는 기업들이 점점점 늘어날 것으로 우리는 예상을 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오늘 이제 그 새만금에 관련된 거, 새만금청은요, 여러, 여러분들 새만금 개발청은 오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여론조사 전문기관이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 전국 삼백 개 기업과 만 십구 세 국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과 전화 그리고 면접 방식으로 설문조사를 실시를 하게 된 거죠.
여기서 국내 대다수 기업들, 자, 기업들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한 결과 새만금에 투자할 의향이 있으며 투자를 확대하기 위해서는 생활 인프라 구축이 시급한 것으로 분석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자, 팔십이 점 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설문조사를 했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 기업들이 투자하겠다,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은 어, 정말 대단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업을 대상으로 새만금 투자 의향을 물은 결과 국내에 신규 혹은 추가 투자 의향이 있는 기업 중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새만금에 투자 의향이 있다라고 대답을 한 거죠. 자, 새만금 투자 환경의 강점은요, 아무래도 저렴한 토지 가격과 세금, 그리고 인센티브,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지원 의지라고 뽑았는데요. 어, 사실 맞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지금 새만금은요, 여러분들, 정부가 강력하게 어떻습니까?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라고 하는 거. 문재인 정부 들어서 시작이 더욱더 됐지만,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어떻습니까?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들어올 수 있도록 특화단지로 지정을 했을 뿐만 아니라 투자진흥지구까지 지정이 됨으로 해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어떻습니까? 투자진흥지구로 인한 어, 어떻습니까? 세금 감면 또는 인센티브 효과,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기업들은 계속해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 무려 십조 원 이상의 투자를 받았다라는 거. 자, 이러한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국민을 대상으로 한 만족도 조사의 경우에는요, 국민들이 새만금을 이제는 방문을 했는데 어떤 부분들이 좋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새만금을 방문해서 주차 공간이 어, 확보가 잘 돼 있더라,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가봤는데요, 너무 <laughs> 넓고 너무 좋습니다. 편리하고 이런 부분들을 많은 국민들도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도로 확장 및 포장 상태, 여러분들 이 부분도 높이 평가했는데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부분들. 그래서 최근 들어서 도로 포장 공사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됐다 보니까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교통안전시설, 그리고 관광지 안내시설, 주요 관광지 청결 상태 등 대체로 긍정적인 답변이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지금 뭐 새로 만들어진 도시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청결 상태 좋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가봤는데 거의 호텔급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새만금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서 나아가야 될 방향은요, 어떻게 나아가야 되느냐라고 봤을 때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녹색 성장 도시로, 그리고 첨단 비즈니스 기능을 갖춘 글로벌 국제도시 등의 의견이 제시됐다. 자, 이거는 새만금이 가고자 하는 방향성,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포인트는요, 여러분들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한 결과 팔십이 퍼센트 이상의 기업들이 새만금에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에 새만금의 투자 유치를 더욱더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더 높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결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새만금은 희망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중심지로 우뚝 서고 있는 새만금, 첨단 도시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지로, 그리고 재생에너지의 메카로 뜨고 있는 새만금, 우리들의 희망이고 여러분들의 꿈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